안 할 거야.
600m 원로
기변을 안 할 거라고요?
아니,
IC에서 디스플레이
아파트 지상 주차장 주차. 우선 주차지 주차. 하지 말라니까. 안 해, 안 해. 원래 이게 다 생각했던 멘트가 있긴 했었는데 다 까먹었어. 6명이 잘 수 있는 400급 초반의 카라반이 없다. 거기에다 아파트 지상 주차장에 쏙 들어간다. 이게 무슨 말이냐?
앞 문산 파주 방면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400급인데도 불구하고 전체 길이가 6m가 안 된다.
미터 앞에 시속 60km.
5915인가 그래. 아드리아 액션 391 PH 같은 경우는 A 커플러가 길어가지고 5970인가 그렇단 말이야. 그거보다도 작다, 길이가, 전체 길이가. 이런 면에서는 진짜 소형 카라반 모는 느낌이 나지 않을까.
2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 500m 앞 문산 파주
연비에도 영향을 줄 것이고 그런 점이 있죠.
300m 앞
생각나면 다음에 또 얘기할게.
안내를 종료합니다.
다 왔어.
다? 와.
일단 걸어놓을까?
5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건 거 같은데?
300m 앞.
어, 새거 냄새 난다, 그치? 어, 진짜 근데 되게 따뜻하다.
아니야.